오늘 259쪽 5장이에요. 이름 일양지위도님 음양지룬자는 기야오 길이즉 소미도라. 계지자 선이요 성지자 성야라 도구어 의미 행호양이람 개는 언기발야람 선은 이하육지 공이니 양지사야람 성은 언기구야라 성은 이물지소순이 언무생즉 유성인 각구시도야니 음지사야람 주자 정자 지서의 언지비의로다. 인자 견지에 미지인하며 지자 견지에 비지지요 백성은 일용이 부지라 고로 군자지도 선의니라. 인양지음이 각득시 도지이루고로 수기소견이 목이전체야람 일용부지는 즉 막구름식이루됨 선능지비자 미자님 우기매하자야람 연이나 역마구류시도원이람 고괄상장에 이지속고 전하고 인속고지하니 여차부동운하야옴 왈피이정타건하고 자이동정언이람 현저인하며 장저용하야 오만물이 불여성인 동하나님 성덕대업이 지의제람 현은 자내이외야라 이는 미초하지 공인이 덕지팔야람 장은 자외이내야라 용은 미기, 이게 무슨 자죠? 용은 미기함지묘니 억지 본야람 정자왈 천지는 무심이 성화하고 성인은 유심이 무이람. 이거를 보다 보니까 정말 한없이 넓고 깊고 막 그런 바다에 빠져들어가는 거예요. 이름 일양지 이도. 원래 음양 자체가 도가 아니라 일음지, 지자가 일음지, 일양지 이렇게 되어드린 거예요. 한 번은 음이 됐다가, 지자를 갈지자로 봐도 돼요. 한 번은 음으로 갔다가 한 번은 양으로 가는 것, 이것을 도라고 한단 말이죠.
주야가 바뀌는
음양 자체가 도가 아니에요. 음으로 바뀌었다가 양으로 바뀌고 양으로 바뀌었다가 다시 음으로 바뀌고, 바뀌는 이것이 도랍니다.
이 지자를 빼면 안 돼요. 우리 분수공부 쪽인 선생님이 이 지자를 넣어야지 지자를 안 넣어요.
그러니까 지자를 빼면 이름 일양이니까 한 개의 음과 한 개의 양이라는 뜻이에요.
그럼.
그게 아니라 일음지, 일양지, 지자가 두 개 들어가야 되는데 하나 생략된 걸로 표시가 되는 거예요. 음양 질운자는 기야오, 음과 양이 질운이라는 것은 서로 섞바뀌어가면서 운행되는 거예요. 그것은 기운이고, 기리즉 소위더라. 그 이치가, 그게 서로 갈마드는 이치가 도란 말이지.
계지자 선야오, 성지자 선야오. 이거 참 쉽지 않아요. 그래서
성선생.
일음지 일양지 하는 것을 계속적으로 계속 이어져 나가는 것, 끊임없이 이어져 나가는 것 자체가 선이고, 성지자, 거기서 뭔가 형성돼서 만들어지는 것 자체가 성이다, 성품이다 이거예요. 그걸 좀 보충하기 위해서 생생지위역이라는 그 주석을 하나 보지요. 생생지위역이요. 거기도 지자가 아까처럼 겹친 거예요. 생지, 생지, 우생지 그런 뜻이에요. 낳게 하고 낳게 하는 것, 아니면 그지요? 난 게 아니라 낳게 하는 거예요. 낳게 하고 또 낳게 하는 것. 음은 양을 낳게 하고 양은 음을 낳게 하는 거예요. 그것을 역이라고 하는데, 시, 천지, 소이도. 이것이 천지, 소이위도. 하늘이 소이위도, 도가 되는 이유가 된다. 어떻게 보면 삼라만상의 이치는 생생지위예요. 자꾸 만들어지게 하고 살게끔 해주는 것이지 죽이려고 하는 것이 도가 아니에요. 그럴 때 천지시 이생위도, 그죠? 하늘은 단지 살려주는 것으로서 도를 삼기 때문에 계차 생리자 즉시 선야라. 그러니까 계차 생리, 이렇게 살게 하는 이치를 이어가는 것, 그것이 바로 선이다. 그러면 계지자 선이라는 말이 해석되시나요? 참 쉽지 않아요. 선, 변유, 일계, 원저, 의사라. 여기 선이라는 것은 원형 이정할 때 원의 의미일 뿐이라. 그러면 원자는 선지장이라 했어요. 그죠? 저 여기 보면 원이라는 것은 선한 것 중에 우두머리다. 그래서 만물이 개유 춘의 변시 계지자 선이라. 모든 물체가 봄이 되면 생명이 돋아나는 그런 춘의라는 게 그런 거예요. 생기예요. 봄의 뜻을 가지고 있는 것, 사실은 봄의 생명력을 가지고 있는 것이 변시 계지자 선이에요. 그것이 바로 이어져 나가는 것이 선이라고 쓴 말과 같다 이거예요.
성지자 성냐는 성, 각, 대만물 자성기 성수득이라. 성이 이룰 성자, 이루어질 성자 여기서는요. 이루어진다는 것은 만물이 저절로 그 성품을 이루기를 기다리다 보면 만들어진단 말이죠. 다시 말하면 조건이 주어지면 거기서 나오게 된단 말이죠. 못하면 개구리 생긴다고 하듯이 그 조건이 주어지면 만들어지는 것, 그게 바로 성지자 성에 해당된다. 주자는 이건 지금 정자가 이렇게 풀이한 거고, 주자는 어떻게 풀이하냐면 도구어음, 도가 음에 갖추어져 있는데 행호양이라. 그것이 양에서 행해진다. 따지고 보면 땅이 모든 만물을 길러낼 수 있는 이치를 갖고 있는데 그렇게 그게 발휘가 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은 하늘이 도가 들어갔을 때 가능하다. 개는, 개자는 언기발야라. 주자는 이 계지자 선을 할 때 발로 시켜주는 것은 선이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선은 위 화육지공이니, 여기서 말하는 선이라는 것은 변화, 그 다음에 길러주는 거죠. 변화하고 길러주는 공을 말하는 양지선. 그게 자체가 양의 일이다. 음양으로 말할 때. 성은 이룰 성자인데 언기구야라. 아까 그 성이라는 자체는 그 갖추어졌음을 말하는 건데, 성이라는 것은 물지소순이다. 우리 인간의 본성할 때도 우리가 태어날 때 받은 바의 그 속성이잖아요. 그러니까 물체가 받은 바니 언물생즉 말하되 물체가 생겨나면 유성, 성품을 가지고 있으면서 각구시되 각각 이 도를 갖추게 되니, 이게 유물유측 그렇게 나왔잖아요. 음지사야, 바로 음의이다. 물체가 만들어지면 이런 물체도 틀림없이 <laughs> 그냥이 아니라 이 속에 분명히 쓰여지는 이치가 들어있다. 주자 정자비서의 언지구예요. 주자는 주렴계를 말하고 정자는 정자를 말하죠. 정자와 주자의 그래서 다 갖춰져 있다. 그런데 이렇게 보시면 되지요.
소경들이 코끼리 다리 만지기라는 말이 있죠. 그렇듯이 우리 사람들은 드러난 모습만 볼 수밖에 없어요. 전체를 보지 못해요. 그래서 인자견지, 그 이치를 험남한상의 생생지리, 그죠? 생생지리와 부여받은 것이 성지자 성이라는 그 이치를 어진 사람이 그것을 볼 때는 그걸 인이라고 말한다. 지자, 지혜로운 지자 여기서는요. 지혜로운 사람이 그것을 볼 때는 그것을 지혜라고 말한다. 전체를 다 못 보고 자기 본 입장만 얘기하는 거예요. 백성은 일용이 부지라. 그런데 일반 백성들은 매일같이 그 물건을 쓰면서도 그 물건 속에 그러한 이치가 있기 때문에 그 물건이 쓰여진다는 것을 알아차리지 못한다. 고로 군자지도 드물다. 그래서 군자의 도가 드물게 되더라. 그 밑에 글자 설명 잠깐 볼까요? 지음지 이렇게 돼 있지요. 여기 있는 위에 있는 지자 견지의 위지지 할 때는 지자가 지혜지자라는 뜻이고, 백성은 일용이 부지라 할 때 부지지 지는 여자라 이렇게 써있지요. 그치요? 이럴 때는 알지자로 쓰인 거라는 거예요. 부지지 지는 알지 못한다라고 썼던 지자는 여자라. 본래 그 글자 뜻대로 썼다. 선도 이게 고울선, 생선선 할 때는 이렇게 음을 안 달아놨어요. 식자와 천자 반이니까 이게 선인데 이럴 때는 드물다라고 쓸 때 이렇게 써놓은 거예요. 그러면 265쪽 보시면 인양지음, 이는 양이고 지혜는 음이라고 할 때 각득시 도지 이룩으로 각기 이 도의 한 모서리만을 얻었기 때문에 수기수견이 그 보이는 바에 따라서 목위 전체하라. 전체를 지목해서 말한다. 어진 사람이 볼 때는 인이라고 말하고 지혜로운 사람이 볼 때는 지혜라고 말한다. 그 얘기는 뭐냐면 주역 전체가 너무도 방대하고 크기 때문에 자기 보는 쪽에서 말할 수밖에 없다. 그런 얘기예요. 일용부지는 나날이 쓰면서 알지 못한다는 것은 막불 음식이었마는 선문지기리더라. 이런 말이 있죠. 막불 음식, 사람이라면 누구도 마시고 먹지 않는 이가 없지만 능히 그 맛을 아는 이는 드물다라는 말이 있어요. 그와 마찬가지다.
우기매하자야라. 그러니 그것은 또 그 매번 위에 말한 인이라고 말한 사람, 지혜라고 말한 사람, 그 사람보다는 밑에 단계에서 보는 입장이다. 그러나 막분류 시도원이라 그 언자가 거기에요. 거기에 이 도가 있지 않은 적이 없다. 사람들이 쓰고 있는 속에도 늘 그 속에 도가 들어있고 누구나 다 알 수 있는 도가 들어있다. 포괄, 상장의 이지 속호천하고, 이제 울장에서는 이 알지자 지혜, 이 지혜를 하늘에 속했다라고 말했고 인이 땅에 속했다고 말했는데 여차부동을 하여. 여기는 또 인은 또 인양지음이라고 했잖아요. 그 다른 이유가 뭐냐 이거지. 주자가 달리 풀었는데 그건 왜 그러냐 이거지. 피청탁언요, 저 앞장에서는 청함과 탁함, 청탁으로서 말을 한 자리고 여기는 동정으로 말한 자리다. 거기 267쪽에 보시면 운동호씨와의 주가 있어요. 거기서 하나, 둘, 세 번째 줄 건너가면 계자는 밑에 쭉 보시면 계자는 정지종 동지시라고 써 있어요. 이을계자, 이 계자라는 것이 고요할 정의 끝자락은 바로 동의 시작자라 이거죠. 최각연 이름 우 일양지입니다. 그 자리가 바로 이름 일양지의 묘미를 볼 수 있는 자리. 그러니까 우리는 사실은 마칠 종자 종이라는 거는 시작의 어머니라고 표현한 적도 있고 시작점이라고 하는 것도 있고. 그렇죠. 그 다음 읽어볼게요. 현저인하며 인에 드러나며 장저용하야 씀씀이에 감춰져서, 현저인이라는 것은 사랑으로 드러나고 장저용, 그 속에는 또 씀씀이가 들어있어, 속에. 고만물이 불여 성인 동호하나니 만물을 고동시키면서도 불여 성인동, 성인과 함께 걱정을 함께 하지는 않아. 무슨 얘기예요 이게? 주역의 이치가 삼라만상을 다 갖고 있으면서도 성인도 그 경지에 있다고 하지만 성인이니까 사람들의 삶을 걱정하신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저 삼라만상 저 모든 물건은 걱정하진 않아요. 이치는 다 갖고 있지만 사람의 표상인 성인이 인간 사이에 어떻게 할 것인가 걱정을 한다는 거예요.
성덕 대업이 지혜라. 거기서 성한 덕과 크나큰 업이 지극히 하다. 참 말이 너무 커서 설명하기가 쉽지 않아요. 정자말 해놨는데 여기 268쪽 끝에서 하나, 둘, 세 번째, 네 번째 줄을 보시면 천지 여기 나와 있죠? 네 번째 동그라미 끝에서 보시면 천지는 이 무신고로 천지는 마음이 없기 때문에 불우하고, 천지엔 마음이 없잖아요. 어떻게 보면 불우하고, 성인은 치유의지사고로 보라. 성인은 유의지사, 유의지사가 뭔가 세상을 큰 모든 사람들 다 쓸 수 있는 큰 일이잖아요. 그런 일을 이루기 때문에 걱정을 하신다. 결국엔 주역 자체가 사실은 이게 걱정에서 나온 거예요. 우환이라고 그래요. 우환의식에서 나온 거지 이게 그냥 나온 게 아니에요. 성인 유의지공, 천지 불재지공이다. 성인은 유위지공이에요. 뭔가 세상을 위해서 당신이 해야 돼. 한 그런 공적이 있지만 천지는 불재지공이에요. 이거 이렇다 저렇다 재단하고 뭐 제어하고 했던 그런 공이 아니에요. 자연이연으로 만들어지는 거예요. 성인은 사람이니까 분명히 사람을 위해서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을 만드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결국에는 주역의 이치를 사람이 쓰는 방법으로 끌어들이는 말씀이에요. 현은 269쪽 현은 자내이외라. 현이라는 것은 안으로부터 밖으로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현저하다 이렇게 쓰잖아요. 그럴 때는 일단은 국내에서 훌륭하게 소문이 나야 밖으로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는 조화지 공이니 현저인 이렇게 썼을 때 여기 인자가 이렇게 풀이되는 거예요. 현저인 이것은 조화의 공적이니 덕지라요. 덕이 표출된 거예요. 장은 자외의 내야라. 감출 장자는 밖에 있는 물건을 속에다가 넣는 거잖아요. 그래서 밖으로부터 안으로 들어간 거다. 용은 위, 기, 함지면이, 이 용이라는 것은 기, 이 기틀기자하고 함자는 무슨 함자죠 이게?
공화감정.
아, 공활함자. 기함지묘래. 기는, 용은 기함의 묘미가 있는데 그게 바로 업의 근본이 된다.
정자왈 천지는 무심이 성화하고 천지는 마음 없이 이 변화, 이 조화를 이룩하고 성인은 유심이 무의라. 성인은 마음은 있지만 무의, 함이 없어요. 드러내서 내가 했다라는 흔적을 나타내지 않는다. 참 어려워. <laughs> 270쪽 볼게요. 270쪽에 여기 동그라미가 끝에 좀 하나 있지요. 현저인은 덕지소위성. 현전이라는 것은 덕이 성대하게 되는 이유고, 장저용은 업지소위성. 업이 만들어지는 이유가 된다. 생각해 보셔요. 271쪽 가겠습니다. 거기 첫 번째 동그라미 보시면 천지조화는 시자연이요. 이거는 자연스러운 거고, 자연스러운 거라서 성인수 생지 안행이나 성인께서 태어나시면서부터 삼라만상의 이치를 아신 게 생지지요. 그리고 안행, 그 이치를 그대로 행하는 것이 안행이에요. 그런 경지이시긴 하지만 연이나 필경시 유심 거주, 그죠? 그러나 끝끝내 마음을 가지고서 거주 그 일을 한다. 그래서 소위 설, 불려, 성인, 동거. 그래서 천지만상과 성인은 근심이 함께하지는 않는다. 그래서 명도 이어 명도 선생님께서 이렇게 두 말로 풀이를 했는데 이 두 구절이 최고 가장 좋은데 천지무심이 성화, 성인 유심이 무의, 이 두 구절이 가장 적절한 표현이 되는 거예요. 무심 변시 불호요. 마음이 없으면 근심 걱정거리도 없고, 성화 변시 고 만물 천지. 그래서 성화 변시 고 만물이요. 성화는 곧 만물을 고동시키는 거고, 천지 고 만물, 천지가 또 만물을 고동시키는 것도 역하상 유심내리, 유심내리. 그리고 뭐 자연으로 되는 것이지 거기에 사람이 개입되지 않았기 때문에 무슨 마음이 있겠느냐, 마음이 없이 든다 이래요.